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동 로컬푸드 티비입니다. 아, 저는 지금 안동 아, 파파야 농장이라고 하는 곳에 왔는데요. 저 입구부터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파야 농장에는 저희 안동 지역이지만은 이렇게 열대 식물 및 열대 과일을 아, 재배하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입구부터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파파야 농장. 예. 아마 이거는 체험, 체험하고 방송 나왔던 거인 것 같습니다. 현장학습. 육 차 산업이라고 하기도 하죠. 아, 그런 것 같아요. 체험도 하고, 예, 생산, 판매, 생산, 가공, 판매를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열대 식물이 보이죠? 이거 제가 뭐 맞는지는 모르지만 바나나 같아요. 그죠? 자, 있고요. 이렇게 꽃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한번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입구, 입구부터.
네.
예.
뭐,
지금 뭐 하십니까?
뭐 오늘 음악회 그 우리 열대 농장에서 하다 보니까 뭐 저희 농장에 나오는 그 파파야, 뭐 바나나, 뭐 용과 이번에 이제 나오는 걸 이제 좀 시식도 겸 할 겸 그래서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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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군요. 예, 요, 요, 요게 과일 이름.
여기 파파야.
아, 파파야.
예. 파파야 씨앗이 뭐 어, 개구리 알처럼 이렇게 어, 생겼죠.
어, 그러네요, 진짜.
예.
요거, 이 씨도 같이 다 먹어도 상관이,
아니죠. 뭐 참외 뭐 씨앗은 뭐 작아서 먹지만은 우리 우리 수박씨 뭐 먹는 분도 계시지만은 씨가 좀 크니까 씨는 뭐 흩어내고 그래서 이제 서로 살만 정리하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사장님, 제가 저, 그, 시간이 안 바쁘시면 막 농장 좀 돌아다니면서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막 품종 뭐 빨리빨리 설명해 주시고, 제가 그럼 요, 제가 촬영 끝나면 뭐 필요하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사장님 오늘 처음 뵙습니다. 저는 처음 뵙고요. 네, 와가지고 어제 며칠 전에 전화를 드리기는 드렸는데, 사장님 시간 좀 빼고 제가 좀 뭐 일 좀 해달라고 하면 충분히 제가 도와드린 걸로 하고. 와, 음악도 죽인다. <laughs>
뭐 간단하게 오늘 뭐 행사 무대부터 잠깐 제가 소개를 조금.
예. 예, 예. 아, 그, 그게 또 우선, 안 그래도 좀 제목에 음악회 한다고 해놨거든요.
오늘 뭐 행사니까 뭐 오늘 비가 안 와야 되는데 뭐 비가 오면은 어쩔 수가 없고 지금 뭐 전국적으로 온다고 예보는 있는데 아직 무대가 오늘 여섯 시부터 하다 보니까
하, 비가, 예. 예. 자, 오늘 시월 구일 저녁 여섯 시부터 합니다. 음악회를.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아직 뭐 무대가 완성되지는 않았지만은 이렇게 해서 이제 열대 농장에서 하다 보니까 열대 과일도 이렇게 좀 준비를 하고 무대도 뭐 바나나, 파파야, 뭐 저희 농장에 있는 그 뭐 소품으로 이렇게 스프레이를 했다 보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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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유, 멋, 멋지네. 이거, 이거, 진짜 과일 맞지요?
예, 뭐 바나나, 그다음에 예, 개욱이라 하는 겁니다.
요게 바나나, 요거는 개오기, 요거는 파파야, 요거는, 아, 파파야.
개욱. 요거는 파파야. 그것도 같이 파파야 익기 전에 초록색 파파야.
예, 예, 예.
예.
와, 여, 열대, 열대, 열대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진짜. 야, 예.
자, 그럼 아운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쁘신데. 대충 뭐 품종은 몇 종류가 될까요?
아, 품종이 뭐 한 삼십 품종 되죠.
삼십 품종 되고요.
예, 예.
와, 야, 이제 열대에 왔습니다.
자, 요런 거 보면은 이제, 이제 바나나가 이렇게 달리면은 초기 상태, 꽃이 피어가지고 꽃봉오리가 형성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예. 그거는, 요게 바나나 꽃입니다.
예, 예, 바나나, 예, 꽃봉오리고, 꽃은 우리 핑거 플라워 그래가지고 손가락 끝에 한 개 한 개씩 다 피는 게 바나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죠? 예. 예. 예, 예. 아, 예.
아, 이 품종은 바나나가 이제 국내 말로 한 삼 척 반 바나나를 그래가지고 송이 길이가 한 삼 척, 약 한 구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한 이십까지 송이 길이가 내려가는 거고, 어, 바나나 손으로 따지면은 뭐 열두 손 전후로 이렇게, 어, 달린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아, 열두 손 정도 달리고요. 예.
자, 이쪽으로 오시면.
예. 와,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예, 예. 뭐 농장 안에 계속 밟으면은 일부 뭐 들어가는 부위도 있지만은 도랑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다 밟아버리면은 뭐 생산시설이 좀 장애가 생기니까요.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맞아요. 요, 요거는 무슨,
요거는 주백야작 하는 거, 이게 파파야입니다.
아, 저게 파파야라고 합니다.
잠깐만요. 전화 좀 받도록 할게요.
예.
야, 여보세요? 예, 예, 김선생님.
자, 저것이 지금 보이는 게 파파야랍니다.
야. 야, 이따 뭐 좀, 좀 일찍 올라오셔가지고, 뭐, 사모님과 같이 올라와가, 뭐, 뭐, 소주 한잔 해야 뭐 음악이 목이 좀, 그래서 좀 친해지는 거 아닌가 싶고.
이렇게. 자, 안동 시민 여러분들 혹시 보시면은,
여섯 시니까 뭐 한 다섯 시쯤 도착해가지고, 예, 예.
자, 여기가, 아, 아까 주소가 알았는데,
뭐, 뭐, 사늘에 저, 김 사장도 뭐 온다 하고, 예. <laughs> 그래요.
자, 여기는 안동 파파야 농장 열대 과일 및 열대 식물을 재배하는 농장입니다.
예, 조심 올라오세요. 예.
농장이 엄청 큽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거는 파파야입니다. 요 주소가 한번,
아, 여기는 이제 와룡면 이상리, 그, 구주소로 따지면 이상리 이제 삼칠사 번지고, 어, 서주길 삼오육.
예, 삼칠사 번지고, 예, 서, 안동 서죽길 삼오육 하면 여기 오실 수 있습니다.
예. 아, 뭐, 내비 치시면은 안동 파파야 농장 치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요게 이제 주병야자. 마치 뿌리 몸통 자체가 이제 안동 소주병처럼 생겼다 해서 이제 주병.
주병야자. 예, 예, 아, 주병, 야, 야자야 품종이고,
예, 야자야 품종의 일종이죠. 그리고 이제 파파야는 저게 이제 암그루, 열매가 암그루고, 요거는 쑥그루는 꽃이 이렇게 많이 피죠.
예, 암그루. 아, 숫그루는
소복이 이게 파파야 쑥그루라고 보시면 됩니다.
순놈한테 이렇게 꽃이 피고, 안 놓으면 이렇게 열매가 맺혀 있고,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애플 망고인데, 애플 망고는 우리가 이제 칠월 달에 수확이 끝이 났는 상태죠.
예, 여기,
애플 망고.
여기 애플망고랍니다.
예, 애플 나무, 애플 망고 나무. 예.
애플망고.
자, 이 하우스에는 이제 애플 망고하고 파파야하고, 그리고 일부 이제 그 희귀성, 대만에서 들어와 있는 뭐, 어, 석가, 석가모니 두상처럼 생겼다 해서 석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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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에서 과일 중에 가장 크다 하는 잭프루트.
예, 네, 예,
어, 잭프루트 같은 경우는 나무가 성목이 됐을 때는 어, 열매 길이가 한 구십 센티미터 전후 되고, 그 다음 열매 직경이 이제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전후가 이렇게 되는데, 어, 저희 농장의 잭프루트는 아직 나무가 한 십 년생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어, 이거는 이제 마치 두리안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 열매가 달리면은, 어, 저희 나무가 작다 보니까 한 십 킬로그램 전후 정도 되는 게 이 나무에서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아, 두리안처럼. 예, 예, 아, 예. 완전히 열대식물, 완전히 대한민국 전문가시네요, 완전히.
네, 파파야 보면은 이제 이렇게 좀, 어에 보면은 앞으로 열대 과일이지만은 이 다문화 가정에서는 이 과일로 먹는다기보다는 이제 쏨땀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무생채, 이 반찬으로 이렇게, 예, 드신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파야. 파파야입니다. 예. 아, 예. 음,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체험객들이나 방문객이 저, 전체적으로 뭐 바깥쪽으로 돌고 이러면은 좀 뭐, 좀, 뭐 좀 쌩하다.
예, 예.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일부 구간은 안쪽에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고 분위기에서 이제 사진도 한번 찍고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안쪽으로. 예. 완전히 육 차 산업 하시네요. 농사, 이거 일종의 농사 아닙니까? 그죠?
네, 농사 체험 말 그대로 이 차 가공은 없지만은 육 차도 아니고
농사하고, 또 판, 예, 판매도 하시고, 또, 또 체험 학, 활동도 할 수 있도록.
체험하고 교육하고 이렇게.
요, 학생들도 옵니까, 단체로?
야, 많이 오죠. 그리고 이제 농업고, 농, 농업계 고등학교 학교하고는 엠오유 체결이 되어가지고 현장 실습을 이렇게 아, 하고 있는 상태가 되고요.
그렇죠, 그죠? 예. 네. 예.
자, 이 품종이 이제 대만에서 들어오는 석가, 석가모니 두상처럼 생겼다 해서 저쪽에 보면은 석가모니 두상처럼 생긴 과일이 저쪽에.
대만에서 들어온, 예. 아, 저, 저, 안, 안쪽에 노란 거요?
예, 아니요, 아니요. 저쪽에 저 한 보이죠?
보자, 보자.
원래 첫 이제 결실이 돼가지고.
아,
이쪽에 오시면은 작은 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또 다른 하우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게 좀 같은 색깔 품종인데, 요, 요쪽으로 보시면은,
아,
이렇게, 예,
예, 예, 한번. 아, 석가모니 두상처럼 생겼다고요.
예, 울퉁불퉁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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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런 거고. 요거는 파인애플 유모, 파인애플 되는 거고, 요거고, 파인애플, 요거는 바나나 중에서도 작은 바나나, 몽키 바나나.
아, 파인애플 되는 거랍니다. 아, 이거 파인애플, 그 다음에 요게 몽키 바나나.
예, 몽키 바나나. 뭐.
판매는 뭐 어떤 걸 하고 계시죠?
파, 판매는 뭐, 파파야, 바나나, 그, 그때 그때 나오는 그 과일을 이제, 여기 너무 다 겠습니다.
파파야, 과일도 파시고, 묘목도 팔고.
묘목도 팔고, 교육도 하고, 체험도 하고.
아, 자, 과일도 팔고, 이제 묘목도 판답니다. 자, 또 다른 데 왔는데요.
자, 이쪽에도 파파야하고 하우스가 조금 높죠.
예.
아, 저쪽에는 이제 만감류, 한라봉, 천혜향, 매디향, 황금향 하는 저쪽에 한라봉 만감류 계통이 있고요.
음,
자, 이쪽에는 애플망고가 아니라 이제 그린 망고라 그래가지고 저쪽에 이제 지금 다 땄는데 그린 망고가 이렇게,
예. 예. 저 살짝 보입니까? 안에 쪽에. 그린 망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용과,
용과, 아,
이래서 붉게 익는다고 보시면 되죠.
예, 요 용과입니다. 용과. 오, 바나나. 음, 나무 엄청 큽니다.
그리고 아까 저쪽에서 보지 못했는 그 jackfruit 이쪽에는 아마 한 개 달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예, 예. 자, 밀린 것 같습니다.
자, 이게 jackfruit인데 이제, 예.
아, 예. 예, 여기 jackfruit랍니다. Jackfruit. 예.
자, 여기 있는 게 이제 구황작물이죠.
예.
구황작물을 하면은 이제 그 파파, 어, 이거는 뭐냐 하면은 이제, 어, 카사바.
구황. 예. 카사바.
아, 정글의 법칙에 이제 김병만 씨가 놓은 그 뿌리가 감자와 고구마 중간 맛이 난다는 거.
아. 예.
이게, 이게는 이제 지천에 집어 잘라가지고 수확하고는 던져놔도 뿌리가 내려가지고 아주 생, 그 생명이 강한 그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카사바 이거 이제 재배해서 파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야, 국내에서는 이게, 그, 어디 보면은 이게 수확성이 안 맞죠.
우리나라에.
소득이.
아.
노동력에 비해서.
바나나 달린 거 보십시오. <laughs>
자, 이쪽에는 이제 바나나가 크게 달려, 송이가 이제 크게.
예. 예. 어린 바나나입니다. 자, 여기는 안동시 파파야 농장입니다.
자, 여기 이제 홍삼척이라 해가지고 포도송이가 정상으로 달리면은 이제 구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이제,
예. 예. 음, 구십, 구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포도의 일종이랍니다.
아, 여기를,
안녕하세요.
이쪽에는 이제 이 베트남 쪽의 과일인데, 개욱이라고 아까 이제 붉은색 과일 있죠.
예. 네.
아, 그게 이제 나무가 이게 있는데, 어, 뭐 희귀성이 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우리나라에서 한 이천십이 년도에 아마 도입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이천십이 년에 같이 이렇게 그 연구기관하고 같이 했습니다.
아, 연구를 많이 하셨겠습니다.
자, 여기,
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위에 한번 보십시오.
<laughs> 이야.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개욱, 개욱.
개옥.
영어로 지에이치, 극하기도 하고 객하기도 하고요.
예, 개옥이랍니다. 열매가. 자.
자, 익으면은 색깔이 이렇게 주황, 주황색에서 붉은색으로 이렇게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음,
아까 이제 여기서 이제 수확을 하나 해가 이제 전시한다고 이렇게 해서.
예. 예. 이거 붉은색이 다 익은 거죠, 이렇게.
네.
이제, 이건 주황색이고.
요거는 이제 그, 예, 초록색에서 주황색으로 바뀌면서 이제 다 익으면 붉은색으로 이렇게 바뀌는, 어, 과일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는 바나나 중에서도 키가 작은 몽키 바나나.
예. 어, 몽키 바나나. 예.
몽키 바나나 저 안쪽에 저기 이제 달려가지고 있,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예.
저 안에 한 살짝 들어가셨다가 가면서 왼쪽에 보면은 그 몽키 바나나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보일 겁니다.
살짝, 예. 예. 아, 예. 이거, 바나나, 아하.
네.
요 바나나 꽃이고요. 앞에 그, 요게 조금 조금 요렇게 달린 게 몽키 바나나입니다. 예. 괜히 조심스럽네요. 어이구.
자, 용과.
용과.
자, 요거는 이제, 어, 슈퍼 구아바라 해가 이렇게 해서, 어, 우리 홍옥 정도, 사과 크기 정도 커진다고 보시면 되죠.
예. 아, 음, 구, 구아바.
구아바. 예, 일 년에 한 꽃이 한 세 번 정도 피니까, 음, 한 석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수확할 수 있는 과일이고.
요런 구아바랍니다. 예.
문을 닫지 않으면 이 고라니가 들어가면은 노는 구멍을 못 찾았어요.
예, 맞아요. 다 휘젓고 다녀. <laughs> 볼 거는 이제 거의 다 봤습니까?
어, 다 이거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요, 요.
보시면은 안, 잠깐 들어가.
요, 한번 더 보고요. 예.
자, 여기도 일부, 이거는 이제 남부 해안가에 자생하는 비파.
비파.
이 열매가 지금 꽃이 피면은 이제 한 이월경에 수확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어, 약재로 쓰기도 하고, 비, 남부 해안가에 이제 비파가 있는 집에는 환자가 없을 정도로 잎, 줄기 모든 걸 약용으로 유용하게 쓰는 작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 음, 예. 예. 비파. 자, 밀림을 헤치고 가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감귤 계통인데, 이게 이제, 예, 이거는 저, 어, 핑크 벨벳 바나나 그래가지고 당연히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품종이죠.
예, 감귤계통이고. 음, 예.
이건 학생들 이제 체험 학습을 할 때, 보통 일반 바나나는 이십 개월 전후에 이제 꽃이 피고 수확을 하지만은 얘들은 당연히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게 커피, 커피는 이제 수확을 다 했는데요.
커피.
커피콩이 약간씩 이렇게 맺혀가 있죠.
아, 그, 여기 커피콩입니다, 이게.
그렇게 해서 이제, 예, 그렇게 익으면 붉은색을 바뀌어. 앵두처럼 이렇게 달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이제 수확을 해서 이제 몇 개 보이진 않지만은.
그다음에 이제 우리 귤 중에는 가장 큰 귤, 만백류.
이야,
만백류. 이 상태에서 잼에 더 삼분의 일 정도 더 커진다고 보시면 되죠.
이게 귤이랍니다, 귤.
네, 귤 종이 일종.
귤 종류의 일종.
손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예,
<laughs> 주먹 한 세 개, 세 개, 세 개, 네 개는 되겠네요.
예,
예. 지금 음악 소리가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면요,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laughs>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죠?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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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 요 좋은데요.
요, 요거는 이제 바나나, 바나나를 성장시키는 거예요.
바나나.
예.
예. 자, 그럼 오늘 사장님 저 음악회 홍보하고, 자, 시월 구일 날 오늘입니다. 오늘 제가 좀 일찍 찍었으면 더 홍보가 더 잘 됐을 텐데, 오늘 그 음악회를 합니다. 이 파파야 농장 안에 무대를 설치해 가지고 어, 저녁 여섯 시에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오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사장님 홍보의 말씀.
예, 어, 뭐 열대 작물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뭐 시민들은 뭐 시간 나실 적에 저희 안동 파파야 농장을 방문하셔가지고 어, 시설물 구경도 한번 해보시고 실질적으로 필요한 체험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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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안동로컬푸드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저녁 시월 구일 여섯 시에 음악회를 하니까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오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